소망교도소 사역을 위해서 복음 운영자시는 이윤식 목사님이 두 가지 놓고 기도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위정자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로 충만할 수 있도록 길을 열으시고 마음을 열으시고 생각을 열어서 이 나라가 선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한국교회도 부흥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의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교회들이 되게 하시고 또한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빛이 비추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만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싸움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수고만 경찰 복음화가 성령 역사가 나타나고 영혼들이 다 구원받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250개 경찰서 기독신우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며 말씀복음과 신앙부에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영적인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맺는 기독신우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흥사협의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금 정치, 경제, 문화, 종교 모든 부분이 다 부패하고 썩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우리 단체를 통하여 경찰 선교회 부흥사협의회가 하나님 평양대 부흥성회가 일어난 것처럼 다시 한번 하나님 불 붙여주셔서 이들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경찰서 경찰 부흥사들이 하나님 다시 한번 일어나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대에 저희들 아버지 앞에 불순종한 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깨어라 근신하라 기도하라 하신 아버지, 다시 한번 저희들이 주님 앞에 회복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앞에 주여 아버지는 경찰 선교 주여 성령님 사명 잘 감당한다고 왔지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힘으로 아니요 능으로 나의 신으로 된다 했사오니 우리 회장님 머리에서 발까지 주님 성령으로 전신갑주를 입게 하시고 아버지 힘 주시고 머리에서 발까지 피곤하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셔서 아버지는 주신 사명을 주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은혜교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회복하게 주시옵시고 아버지는 다시 한번 주여 성령님 아버지 물권 영권 인권 신권으로 머리에서 발까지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양천 영등포 동대문 서대문 남대문 도봉 종로혜화 성동 아버지 중랑경찰서 강진 종암 아버지 성북 강북 아버지 구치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의 그 심령들 하나님의 아버지 그 생명들을 힘 주시고 깨어서 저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우리 회장님 힘 주시고 아버지는 주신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에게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의 힘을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줄 걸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렵나이다.
경찰 선교신문고, 또 유치장, 구치소, 교도관, 이 모든 사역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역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맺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과 구원을 찬송을 돌리는 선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